안녕하세요. 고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GLS 400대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1년식으로 10km대를 주행한 신차급 차량입니다. 코메틱 시스템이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빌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패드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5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나라마 썬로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어? 삼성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3열 시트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